여행용 접이식 가스 스토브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캠핑이나 등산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특히 높은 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자동으로 작동돼서 편리함이 더해집니다. 3200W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빠르게 요리가 가능하답니다. 방풍 기능은 없지만 바람막이 없이도 사용하기 충분해 보입니다. 소형이라 휴대하기에도 아주 좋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네요. 다음 캠핑에 꼭 챙겨가야겠어요. 이 캠핑 관광 버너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특히 바람이 불어도 강력하게 불꽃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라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요리할 수 있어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피크닉이나 바비큐에 적합하답니다. 액체형 양념도 잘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보기에 좋아요. 사용 설명서가 있어 초보자들도 쉽게 조작할 수 있으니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가성비까지 뛰어나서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 이 휴대용 접이식 캠핑 바베큐 그릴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리해요. 캠핑이나 피크닉에 딱 좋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접으면 공간 차지하지 않아 보관하기도 쉬워요. 그릴 팬 rack이 있어 요리할 때 안정감도 높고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볼 수 있답니다. 불 조절이 쉽고 열전도율도 좋아서 고기가 잘 구워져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정말 추천합니다.